아하, 프란치스코, 우후, 프란치스코, 어허, 프란치스코, 오호, 프란치스코. 늑대와 얘기하고 새들에게 하느님 사랑 전하고 예수님 사랑하여 예수님처럼 되어버린 아하, 프란치스코, 우후, 프란치스코, 어허, 프란치스코, 오호, 프란치스코. 가진 것 다 버리고 가난한 형제들 함께 지내며 기쁘게 노래하는 하느님의 어린 광대여. 아하, 프란치스코, 우후, 프란치스코, 어허, 프란치스코, 우후, 프란치스코.
네, 잘 오셨어요.
오셨어요. 기도하신다고.
자, 그럼 기도할게요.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천사들의 성모 마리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우리 사부 성 프란치스코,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아멘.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오늘, 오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아직 기도 안 끝났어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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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끝났어요 아직. 막 일을 하려고 막 그러시는 것 같아요.
여기 집중.
저희 오늘 하는 일이 다 아시겠지만 중문동 식구들하고 여기하고 양양에 있는 식구들이랑 해서 일 년 동안 먹을 김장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가장 어려운 사람에게 해준 것이 누구에게 해준 것이라고?
나에게.
나에게 해준 것이라고? <laughs> 똑똑하시네. 예수님께 해준 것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어, 또 나, 이거 하다 보면 내 의견도 막 생각나고 그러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진두지휘 하는 사람에 맞춰서 서로 협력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게 잔칫날이잖아요, 오늘이.
네.
마을에서도 이런 날 잔치를 하잖아. 그래서 어, 오늘 하는 것들을 잔치하는 마음으로 또 기쁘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꺼이 받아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하루를 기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주님께서 당신 손에 피워주신 아름다운 장미, 그 향기 속에 담긴 것 가난한 이를 향한 당신의 고운 마음 참 사랑이여라. 엘리사벳 주님의 딸, 우리 마음에 장미 주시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오롯이 주님께 드리는 복된 마음이 우리 삶 안에 피어나게 하소서. 엘리사벳 주님의 딸, 우리 마음에 장미 주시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오롯이 주님께 드리는 복된 마음이 우리 삶 안에 피어나게 하소서. 자비로 가득한 눈길로 아픈 이를 찾는 발걸음, 그 여정 속에 담긴 것 그 없는 주님 사랑 복음의 삶을 나누는 기쁨 누리는 엘리사벳 주님의 딸, 우리 마음에 장미 주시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오롯이 주님께 드리는 복된 마음이 우리 삶 안에 피어나게 하소서. 엘리사벳 주님의 딸, 우리 마음에 장미 주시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오롯이 주님께 드리는 복된 마음이 우리 삶 안에 피어나게 하소서. 평화의 도구 삼으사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불의가 있는 곳에 용서를, 의혹에는 믿음으로.
평화의 도구 삼으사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깔린 곳에 광명을, 슬픔에는 기쁨으로.
오 나의 주여 찾았나이다. 당신의 따뜻하신 사랑을 나의 주시여 크신 사랑을 크신 사랑을 주시옵소서. 평화의 도구 삼으사 우리의 잘못 용서하듯이 영원한 생명 얻을 때까지 당신 사랑 우리에게 주소서. 당신 사랑 우리에게 주소서. 당신 사랑 우리에게 주소서.